자, 이런 형태 문제는 일, 오, 육, 오, 일 이런 형태 문제는 이제 똑같이 x제곱으로 나눠주는 거야. 그럼 x제곱으로 나누면 x제곱이고 그 다음에 오엑스고 그 다음에 육이고 더하기 x분의 오고 그 다음에 x제곱분의 일이야. 자, 그런 다음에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이고 더하기 오로 다 묶어버리면 x 더하기 x분의 일이고 더하기 육은 영이야. 자, 얘도 우리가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이고 플러스 이가 생성됐지. 그럼 마이너스 이 해주면 똑같지? 그 다음에 오 엑스 더하기 x분의 일 더하기 육은 영이야. 자, 그러면 x 더하기 x분의 일을 a로 치환하면 a제곱 마이너스 그 다음에 아니다, 여기 오에이로 쓸게요. 오에이고 더하기 사는 영이야. 자, 얘는 a 플러스 일이고 그 다음에 a 플러스 사로다가 치환이 되지. 그럼 원래 a가 뭐였었냐면 지금 여기에서 a는 마이너스 이라고 a는 마이너스 사라는 답을 얻을 수가 있잖아. 근데 우리는 x를 구하는 거니까 원래 a가 뭐였었냐면 x 더하기 x분의 일은 마이너스 일이고 x 더하기 x분의 일은 마이너스 사지. 자, x를 곱해버리면 x제곱 더하기 일은 마이너스 x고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일은 마이너스 사엑스야. 이항을 다 해버리면 x제곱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은 영이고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사엑스 더하기 일은 영이야. 근데 여기에서 뭐를 구하라고 했냐면 실근을 구하라고 했단 말이야. 근데 얘는 얘는 실근을 구했을 때 판별식을 썼더니 판별식 d가 영보다 작아. 그러면 실근이 나올 수가 없지. 얘는 판별식을 썼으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크단 말이야. 여기에서만 실근이 나와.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두 근의 합이니까 두 근의 합은 우리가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는 영에서 알파 플러스 베타 두 근의 합 마이너스 에이분의 비지. 그러니까 여기에서 두 근의 합 구하면 여기에서 우리가 최종적으로 구하고 싶은 두 근의 합을 구하면 어떻게 하면 돼? 마이너스 사가 되면 되겠지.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일분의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사야. 얘를 굳이 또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구해보면 짝수 공식 쓰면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지.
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이잖아. 두 개 더해버리면, 실근 더해버리면 마이너스 이 더하기 루트 삼, 마이너스 이 빼기 루트 삼 이렇게 되는 거니까 두 근의 합 구하면 마이너스 사니까 이렇게 해서 답을 다 구하는 것보다 두 근의 합 이용해서 이렇게 문제 풀어주는 게 더 빨리 풀 수는 있겠지. 정확하게.